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과 그 일행들이 전해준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장 9절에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짧은 기간 바울과 그 일행들이 선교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성도들이 많이 또 나오게 되고 교회를 이루게 되는 것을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그 교회는 정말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거듭난 사람으로 변화됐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러한 변화는 겉사람의 변화까지 일어나는데 먼저 속사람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면의 성품과 인격, 예수님을 본받고자 하는 그 마음이 변화가 되어서 삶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복음이 반드시 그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아주 좋은 성경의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해져 있는 그 지역은 어떤 지역인가요? 온갖 우상들의 도시입니다. 세속적이고 탐욕적이고 모든 그 관심이 세상 문화와 경제적인 어떤 것들, 세상의 것에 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로마의 중추적인 그런 도시 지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과 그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속사람과 이 겉사람 삶의 변화까지 이뤄냈다라고 하는 거죠. 우상을 버리고 참 어떤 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왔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자, 이 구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성도들의 고민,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주된 관심과 목적과 방향은 바로 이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서 기뻐하실까? 우리가 늘 가슴 속에 담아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의 내적인 은혜가 충만해질 때 가능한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가 될 때 계속해서 이러한 생각이 들게 되는 겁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떻게 행해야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도 너희가 곧 행하는 바라 라고 이렇게 또 나오고 있죠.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무엇을 나타냈냐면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행함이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크리스찬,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서 거룩하게 도도하게 그렇게 산속에 홀로 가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제자들에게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을 몸된 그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우리 몸인 서로 유기적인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공동체 생활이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나 홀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서, 그리고 우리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밖에 세상의 이웃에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그 사명과 역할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와 직장과 가정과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 내가 신앙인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 고민이 반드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참 기도 제목이고 고민이라고 하는 거죠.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1절부터 3절까지가 오늘 주목해서 봐야 될 그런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미 거룩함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함은 어떤 의미입니까? 거룩함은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실 때 구별되어 부르셨다고 말씀하시죠. 거룩함은 바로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세상의 사람들과 다르다. 세상의 것과 다르다. 하나님이 곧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사도 바울에게서 가장 좋은 그런 칭찬거리는 뭐냐면 세상의 사람들과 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서로를 돌아보고 남들이 좋아하고 쾌락을 즐기고 세상의 그 유흥과 좋아하는 것들을 목표로 삼고 쫓는 것을 그만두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으뜸으로 여기고 그분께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칭찬받았던 이유는 서로 형제들을, 지체들을, 자매들을 함께 교회 안에서 사랑하기 힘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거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적용할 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이 거룩함을 볼 수가 있는 건지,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잠잠하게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 변화입니다. 여러분, 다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별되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도 구별된 자로서 형제들을 사랑하고 공동체를 돌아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하나님 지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그렇게 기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